이번에 그 대장동 재판 1심에 대해서 검찰 측에서 항소 포기해버렸죠. 그래서 항소 포기함으로 해서 결국은 김만배 일당이 이재명 공범이죠. 이재명, 김만배 이런 범죄자들이 무려 7천억이 넘는 돈을 7,400억을 가져가도록 하고 저 국가에서 그를 환수 못하도록 항소를 포기하게 되자 전국의 검사들이 들고 일어났죠. 전국의 검사장 18명이 들고 일어났지 않습니까? 바로 이재명의 외압이겠죠. 법무부 장관 정성호가 압력을 가해가 이진수 법무부 장관이 압력을 가해가지고 검찰 자체 수사팀에서는 항소하려고 하는데 항소하지 마! 라고 해서 그래서 결국 외압받은 서울중앙지검장 사표 썼죠. 두 번째, 검찰총장 권한대행 노만석이 사표 썼죠. 그죠? 이게 현실 아닙니까? 그 속에서 지금 그 전국에서 일어난 18명의 바로 항소 포기에 대해서 이건 잘못되었다라고 목소리 냈던 진짜 애국자, 진짜 국민과 국가를 지키고자 했던 박재억 수원지검장도 결국은 송구하다는 사과를 하고 있습니다.